알 까주면서 하자. 천천히 천천히.
하나 더. 아씨. 와 미친. 와 미친. 와 잔될 뻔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니야, 성태 오빠 몰골 봐. 너 죽은 듯?
그게 또 무슨 말이야?
언니 죽을 듯?
저 피곤한 상태 봐.
음, 죽어.
저 비타민 꺼내놓은 것 봐.
오, 오, 오늘도 혹시 안, 안, 안잔 성태형이야?
킴성태 vs 박사장 일 대일 마지막 대결. 오늘 지면 배그 접수입니다.
<laughs>
<laughs>
태아야, 너, 너 지금 그때랑 변했어?
아니 있을 수 있는데 네가 보면 안 된다고 여기를. 나를 뒤만 봐달라 했잖아.
여기가 뒤잖아. 아웃 아니 우리 팀 아니잖아.
방송해도
불안하구나.
난, 나는 미안해. 진짜 솔직히 말하면 어제부터 불안했어, 나는.
성공을 할 것
이게 <laughs> 먼저 눕지 말고.
총알도 대신 맞아줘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메모장에 적을게. 그리고 총알 먼저 대신 맞아주자.
음.
그리고 세 번째, 어, 천천히, 천천히.
음, 음.
천천히 하자. 근데 급한 건 성태 오빠임, 맞지? <laughs> 그리고 네 번째. <laughs> 네 번째도 뭐 있어? 어, 무조건 뒤. 무조건 뒤를 봐라.
들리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그 실력 보여주세요.
너랑 상우랑 어제 이겼는데요?
음, 알았어, 알았어. 예, 근데 일단 깨박씨 난 이런 말 드리고 싶어요. 이게 이게 상세아가 말이 안 됩니다.
하시는데? 예.
상세아가.
왜요?
상세아가 말이 안 돼요. 진짜. 오늘 오늘 박사장 찐텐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중간에.
죄송한데 저 킹원이한테 찐텐 부리지 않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오늘 당신 그 찐텐 나옵니다. 삼사사사는 이거는 각을 벌려줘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상세야 오늘 박사장 찐텐 나옵니다.
이란이가 사람 새끼 아니야. 이란이 코 고치기 전에 그 뭐야 배그 실력부터 고쳐야 돼. 쓰레기 같은 건. 족같이 못해 아주.
리얼루다님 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렇죠.
서로 안 진마고. 자존심 대결이.
아 상세아 있어서 못, 믿, 못 믿으시구나 오늘. 어, 내가 오늘 만약에 진다 그럼 상세한테 죽방 죽방까지 쳐맞을게요.
다 걸었네.
그럼 나 코 때려도 됨?
코?
응.
아니 근데 나는 너무 세게 때리면 이거 치료비 청구할까봐 그게 좀 무섭긴 한데.
코는 때리면 안 돼. 너무
코는 때리면 안 돼요?
잘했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내 쪽에 왔다 핑. 야 내 쪽 왔다.
가줘야 돼, 가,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아이고야.
아이고.
다 들어가 있어.
나 탄이 없어.
아, 또 뒤에도 왔어.
있고 있고. Nice nice nice.
아.
없어.
개핀데.
야, 개피다 이거 하자 하자 하자
와볼래? 와볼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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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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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와봐, 와, 그냥 와봐.
상어 쭉 들어 상어 쭉 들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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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이스.
야 어리 앞에 왔다. 하나 더 안
개피야.
태어난 해줄게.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
방문 닫아야 돼. 폭 들어올 수도 있어.
응.
나.
둘기절이거든? 힐 먹을.
이십사 번 저기 앞에 벡터야.
그렇지.
살릴게. 어, 문 열렸어.
음, 살려.
뭐야.
어디야, 언니? 아야.
응.
우리 뒤에 와서
핑.
표시한다. 그리고 여기 밥이 뚝 맞춰놨어, 삼 번.
삼 번 방이네. 끝났다 끝났다.
우리 뒤에도 왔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확실히 아 이게 한 뒤에서 하나
아, 아깝. 아, 난 괜찮아.
보인다.
연막 거치면 다 보일 거야.
건너왔고.
어 연막 야, 보인다 보인다. 핑 보인다.
필. 그냥 다 필. 둘 다 필.
우리 우리 왼쪽 아래로 벌릴게 이거.
어. 기절, 둘 기절. 나 어그로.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돌렸어 세웠나? 천천히 빠져도 된다 그냥.
나이스.
나이스. 앞에 오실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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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핑.
줄기절이야?
나도
사 번 쪽에 폭 갔어. 조심해.
사 번에 있는 거지?
바퀴 다 찍어야 돼. 자가 조심해. 하나 돌아온다. 뒤에 오른쪽 오른쪽 뒤에서 온다. 두 명, 최소 둘. 삼 번 삼 번 최소 둘이야. 하나 기절이야. 킬 먹자. 하나 더 있어. 나이스. 끝이야 끝이야. 이거 오른쪽 이제 몇 번이야? 삼 번?
집 쪽에 끝인가 봐.
육 번 육 번. 알까주면서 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상어 조심해.
하나 하나 뒤에 하나 나이스
하나 더, 아씨. 와,
나이스
미쳤다.
미친.
와.
상어!
와, 미친. 와, 잣될 뻔했어.
어영나 어, 아니 어영나 엔지 쓰린 거 존나 컸다 이거.
와. 와, 그냥, 씨, 왼쪽 둘, 오른쪽 하나, 그냥, 와.
와. 아 존나 존나 멋있어. 방금 뭐야 이거.
와, 근데 저감도라 개빡셌어, 얘네.
와.
이게 박프노랑 빡, 박보야. 이게. 십육 킬 치킨 해보다잉.
여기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나왔어요.
아, 보인다. 천천히 해봐. 보여?
어 상어 쪽 가져.
야, 옆에 가서 뒤로 가진다.
아사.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삼 번까지 빠졌다.
차로 갈게.
나 더 깊게 간다.
불기절이야. 차로 시원하게 하자. 라스트 아닌가? 하나 킬 찍혔었거든?
어, 아, 아, 아 그래? 그러면은 하나야, 라스트 하나.
내 오른쪽. 내 오른쪽 좀 맞춰놨어. 올라간다. Nice.
Nice nice. 야 십 호 조심.
야야.
차 차 차 차 차.
바퀴 터졌어. 바퀴 여기 세웠다. 이 번. 기절이야. 이건 다른 팀 십 번. 십 번 다른 팀.
힘 먹었고.
나 괜찮아. 보라연막 쪽 오른쪽 끝 보라연막 쪽.
확인.
하나 기절.
어디 기절이야?
에라.
어디 기절이야?
에라. 왼쪽 오른쪽 라스트야. 보라연막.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와. 교전에 시, 제가 없어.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뭐 수고하셨습니다 이지랄하고 오더를 족같이 못해.
어디 갔어?
아 뭐야 어디 갔어 이 오빠. 우리 그렇게 그렇게 혼낼 때는 계속 어 계속 혼내더니 다시 보기 부검하면서 혼내더니.
맞아. 다시 보기 부검하면서 어디 갔어?
아니 저번에 멘탈을 멘탈을 깼다니까 멘탈을 오도스가 저번에.
아니 이 새끼는 씨발 지가 똥 싸놓고 지가 멘탈을 깨 미친 새끼.
야, 멘탈을 깬다니까. 팀원 멘탈을 깬다고. 팀원 멘탈을. 어?
나는 씨발 교전도 해줘야 돼, 세이브도 해줘야 돼, 뭐 씨발 멘탈도 잡아줘야 돼. 얘라이 병신 같은 팀을 봤나. 이 새끼들 존나, 이 새끼 존나 역겨운 새끼.
진짜 멘탈이 깨진다니까 같이 하면.
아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인데 깨박씨 속 시원하다.
아니 세아가 저기 넘어가니까 잘하네.
오늘, 오늘
오더 차이가 좋대네.
그래 우리 다 셋 다 여기 넘어와서 더 잘했어.
아, 화낸다.
<laughs> 표정 봐.
뭘 그만해 이씨. 맨날 그만해 이씨. 맨날 나한테 씨발 그만해 그만해 밖에 안 하고 이 새끼.
하수구 똥 먹는 느낌.
와 근데 어리 상어 세아가 하나
이걸 어떻게 뭐지? 말이 안 돼.
아니 용, 용돈 아저씨가 온다고 지금?
지렸지 이거 헤드라인 어떡한데 이거 어? 지렸지? 하나 눕히고 확킬 찍히니까 바로 그냥 헤드로.
난 어떻게
어, 어떡할 건데 이거? 응?
아 이게 그냥 양념을 좀 지르는 게 아니라 담벼락 붙였어야겠다.
어? 지렸죠?
여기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이길만 했는데
여기가 너무 조용하고.
개빡이잖아 헤드라인이 그냥. 아무튼 안녕.